안 되는 데는 꼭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런 분들하고 차이인 거예요. 누군가한테는 쉽지만 누군가한테는 되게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지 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얼마 전에 여기 금산점이 오픈했거든요. 여수에서 영상을 찍고 지금 올라오는 길에 여기를 영상을 찍으려고 왔습니다. 여기 사장님이 정말 잘하세요. 우리가 보통 이제 커피 교육을 하거나 이제 컨설팅 교육을 하다 보면 정말 초보자들이 많아서 굉장히 많은 교육도 들어가고 조언도 해주고 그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는 진짜로 <laughs> 우리가 교육도 제일 짧은 시간에 끝냈고, 심지어 보통 우리 가맹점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우리 외대 매장에서, 바쁜 매장에서 정말 많은 훈련을 시키고 실제 매장에 이제 나가서 오픈을 할 수 있게끔 이제 준비를 시켜 드리는데요. 여기 금산점 사장님 같은 경우는 진짜 훈련도 한 번 안 했어요. 워낙 잘해갖고 심지어 라떼 아트까지 하시더라니까요. 그 정도로 잘하셔갖고 제가 여기는 믿고 가는 그런 곳인데, 심지어 오픈하고 나서 이제 얘기를 듣잖아요. 이 사장님 같은 경우가 워낙 지금 운영을 잘하고 계시대요. 그래서 오픈하고 나서 얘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들으려고 왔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예, 여기가 이제 금산점인데요. 여느 그런 지방 도시의 그런 카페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매장이 길쭉한 모습이라서 밖에서 볼 때는 완전히 테이크아웃형인데 의외로 안쪽까지 보시면 20평대 매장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곳은 주차가 잘 되어 있죠. 사장님께서 이런 것들도 정말 적절하게 잘 배치를 하셨고요. 우리 배너, 우리 회사의 소개라든가 이런 요즘에 우리 외대 매장 지금 난리 나는 이런 수박 주스 이런 배너도 잘 걸어놨습니다. 이렇게 잘 배치를 해야 돼요. 요즘에 또 키오스크는 또 무조건 정석이니까 이렇게 하고 있고요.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은 아까 테이크아웃 카페였지만 막상 들어오면 공간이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창고 공간. 자, 밖에서 보면 저렇게 되어 있죠. 내부 손님이 테이크아웃하고 저기 앉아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일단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레이저 커피 금산점 맡고 있는 정태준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장님.
네.
아, 지금 오픈한 지 얼마 되셨어요?
지금 한 20일 정도 됐습니다.
20일.
네.
어떻습니까? <laughs>
아주 <laughs> 손님들이 그래도 많이 찾아주시고 생각보다 배달도 많아가지고 그래도 바쁘게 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지방이라서 진짜 배달이 별로 없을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배달이.
저도 생각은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게 배달을 열자마자 조금 손님들이 많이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아마도 그래도 크레이저 커피가 음료가 맛있어가지고 <laughs> 많이 주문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사장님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아까 저한테 알려준 거.
리뷰 이벤트 같은 건 따로 안 하는데 그냥 이런 가글 같은 것도 챙겨드리고 네, 서비스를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가글. <laughs> 아, 그거 진짜 중요해요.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사장님 같은 경우는 우리가 훈련을 별로 안 시켰다고 했는데, 사장님 지금 카페에서 경력이 어떻게 돼요?
네네. 아, 저는 군대 제대하고 거의 한 10년 정도 <laughs> 했습니다, 카페를.
아, 이 정도예요.
<laughs> 자,
근데 그게 그 정도니까 이게 되는 거잖아요.
아,
다른 뭐 사장님 매장에서도 일을 해보셨잖아요.
네네.
직원으로서. 그런 것도 많이 경험해 보지 않았어요? 뭐 여러 사장님들 입장들.
네, 다 경험해봤죠. 프랜차이즈도 거의 대형 프랜차이즈든 다 해봤고, <laughs> 개인 카페도 해보고, 웬만한 데는 다 해본 것 같습니다.
아, 그때 뭐 보고 뭐 진짜 카페 하고 싶었어요. 나는 그게 제일 궁금해.
그쵸. <laughs> 저는 약간 제가 만든 커피랑 음료를 손님들이 드셔주시는 게 좋아가지고, <laughs> 맛있다고 해주시면 또 피로가 풀리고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뭐 고생하는 것도 많이 보잖아요. 어떤 데는 안 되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잘 되는 데도 있고.
아, 네, 맞습니다. 그쵸.
안 되는 데 보면 막 겁나지 않으세요? 안 내셨어요, 그때?
겁은 나는데 안 되는 데는 꼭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사장님들이 잘 자리 안 계시거나 그럴 때 <laughs> 약간 장사가 안 되는 매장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되게 맞는 말이잖아요.
네, 그쵸.
진짜 모든 브랜드가, 우리 프랜차이즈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잘 하시는 분이 있고 못 하시는 분이 있고.
네.
잘 하시는 분이시죠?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지금 손님들 동태는 어때요? 뭐 어떤 고객분들이 지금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상권이 좀 다양하게, 연령대가 다양하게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학생들부터 해가지고 어르신분들도 많이 오시고 어디 병원 공무원분들도 가끔 오시고 그래가지고 아직 저도 정확하게 파악은 못했는데 잡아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다양한 연령대를.
지금까지 힘든 거 있지 않으세요? 그래도?
워낙 전 매장, 전 가게에서도 오래 근무를 했어가지고 하루에 12시간씩 넘게 <laughs> 열심히 했어가지고
아, 그러면 결국은 멘탈까지 지금.
아, 일단 체력 안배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솔직히 지금 뭐 얼굴 크기 보이시죠?
<laughs>
이게 비교가 딱 되잖아요.
아닙니다.
벌써 이게 잘생기신 분인데 눈만 봐도 이렇게 참 선하고 정말 뭐 장사를 잘하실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근데 지금 뭐 혼자 하는 시간하고 직원 두는 시간이 있나요?
네. 아, 네. 지금 평일 12시부터 4시까지 알바 친구들 도와주고 있고요.
네. 아, 알바 친구들.
그리고 일단 마감은 월요일, 화요일만 알바 친구가 하고 나머지 수목금토일은 제가 하고 있어요. <laughs> 그렇게.
지금 막 장사를 하다 보면 사실 뭐 혼자 있는 시간도 되게 많잖아요.
네네.
그때 보통 뭐 어떻게, 아, 손님 왔다. 손님부터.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손님이 금방 또 왔다 갔잖아요.
네, 맞습니다.
키오스크.
확실히 젊은 층들이 키오스크를 딱 설치하자마자 주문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지방에도 키오스크 이용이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 됐죠?
<laughs> 네, 맞아요.
그렇죠?
기본으로, 그냥 키오스크는 기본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죠. 이제는 키오스크가 기본이 됐어요. 근데 키오스크가 있으면 사실 직원이 따로 주문을 안 받아도 되니까 이거 되게 효과 큰 거예요.
네, 맞아요. 음료에 더 집중할 수 있으니까 키오스크로 하면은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10년 동안 일했으니까 옛날에는 다 그랬을 거 아니에요. 혼자 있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네, 아, 혼자 있을 때 <laughs> 주문이 계속 들어오면 이게 만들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계속 음료 만들다가 주문받고 음료 만들다가 주문받고 하니까 확실히 키오스크가 <laughs> 점점 더 편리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잖아요. 한참 만들고 때, 예, 잠시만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빙수 많이 했습니다.
<laughs> 빙수는 해보셨어요? 빙수할 때 진짜 특히 키오스크 없으면 진짜 난리 나는 거예요.
네, 아,
빙수 하실 거예요?
빙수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손님들이 벌써부터, 네, 벌써부터 팥빙수 찾고.
여기 이 동네는 지금 찼죠? 아, 가까이 오세요.
<laughs> 아, 네, 알겠어요.
<laughs> 아니, 빙수가 항상 고민될 거예요.
네, 그쵸.
전 지금도 안 하고 있어요. 저희는 절대 안 해요. 아, 제가 왜냐면 저도 십몇 년을 했잖아요.
아,
이제 좀 있으면 20년인데 10년 동안 팥빙수 하느라고 허리가 휘어갖고 빙수 너무 힘들어갖고 이 뭐라 해야 되나, 실리적으로 좀 안 맞더라고요.
네. 음, 네. 그쵸. 아무리 과정을 간소화를 시켜도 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러니까 아메리카노 4잔 파는 게 훨씬 마음 편해.
그쵸. <laughs> 그게 더.
<laughs> 요즘 빙수 가격이 거의 이제는 뭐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쵸. 빙수 가격도 많이 오르고, 요새는 또 1인 빙수도 많이 찾으시니까.
아, 1인 빙수도. 그러면 더 재미없을 텐데.
<laughs> 맞아요. 컵빙수 이런 거.
컵빙수 이런 거 나오면 더 재미없죠. 바쁘긴 바쁘고.
맞아요. 손이 훨씬 많이 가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는 빙수기도 저걸 해야 되잖아요. 또 치우고 갖고 뭘 또 해야 될 텐데.
그쵸.
진짜 하시려고요?
일단 손님들이 찾는데 없다고 하는 게 너무 그래가지고, 일단은 다 해볼 생각입니다.
아, 능력이 되면 해도 돼요.
<laughs> 그쵸.
그 손도 빠르고.
네.
저는 그러니까 빙수를 권하시지 않는 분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실리적인 부분에서 안 맞을 수도 있고, 그죠?
네.
근데 손님들도 많이 찾고, 그리고 사장님처럼 이제 손이 빨라.
<laughs>
<laughs> 일단 이것저것 동시에 할 수 있는 분이면 나쁘진 않아요. 또 여기 지방처럼 어느 정도 이제 단골 고객들을 확보를 하려면은 사실 필요하거든요.
네.
그쵸.
이게 또 여름 시즌에 특히 홀이 있는 매장.
음,
저희 뭐 외대 매장이 워낙 뭐 테이크아웃 손님이 많고 홀에 있어도 다른 걸로 이제 대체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는 건데, 왜 제가 이 질문을 하냐면 빙수 묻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지금.
음, 맞습니다. 이번 주부터 바로 더워져가지고 바로 계속 물어보세요. 문 앞에서.
계속 물어봐요. 많이 물어봐요.
<laughs> 네.
어쩔 수 없어요. 거기서 양당간의 결정을 해야 되죠. 그래서 저희 크레이저도 하시는 매장이 있고 안 하시는 매장.
네. 아,
자율. <laughs> 하면은 좋은 건 당연한 거니까.
그렇죠.
하면은 좋은 건 당연한 건데 그게 기계 비용이라든가 할 수 있는 그런 노동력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그런 거고.
믹서기를 이용해서 하는 컵빙수를 생각하고 있긴 한데,
한마디로 얼음을 이제 깨갖고, 예.
네, 그쵸. 아이스크림하고 같이 갈아서 나가면, 네.
옛날 빙삭기였잖아요. 옛날 빙삭기 방식으로 하는 건데, 그것도 크게 나쁘진 않은데, 워낙 요즘에 눈꽃 빙수가 설빙 이후로 캔무아부터 시작했죠. 이런 눈꽃 빙수가 이제는 좀 약간 대세라, 이거를 넘어서지 못하면 빙수 또 맛없다 소리 나오면 이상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깨는 방식은 컵빙수도 나쁘진 않겠다.
저희 흑임자가 또 맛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흑임자를 살짝 이용할까도 생각 중이긴 한데.
흑임자. 괜찮아요. 저도 이렇게 가맹 사장님한테 이 아이디어를 좀 얻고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laughs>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런다니까. 이렇게 실력이 좋으시다니까. 예, 계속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시는 게 되게 좋은 거예요. 이런 건 되게 권장 상황이에요. 흑임자 베이스로.
네.
그렇게 가도 괜찮겠다.
고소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미숫가루 느낌도 나고.
네, 맞아요. 떡도 쓰고 있는 떡이 있으니까.
그것도 있으니까. 그거 말캉말캉한 느낌이.
<laughs> 그거 쓰면 딱 괜찮을 것 같아서.
<laughs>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어차피 빙수는 토핑 문제니까.
맞아요.
네, 토핑을 어떻게 하고, 그런 식으로 해도 인삼가루 어때요?
<laughs> 인상, 아, 괜찮을 것 같은데요.
<laughs> 금산이.
어르신들.
인삼가루 있잖아요. 인삼가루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 지역 뭐 특산품 이용한다 이렇게 또 해도 되고, 홍보의 의미로.
음, 네. 그쵸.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즉석에서 이렇게 머리를 맞대면 이렇게 여러 가지 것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laughs> 네.
진짜로.
어, 네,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농담이 아니라 <laughs> 진짜로 그렇게 해도, 진짜 괜찮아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인삼, 팥빙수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그렇게 하시고, 다른 뭐 또 불편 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없어요? 우리가 운영하는 입장에서 가까이 제가 그렇게 무서우세요?
아닙니다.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카메라 앞에만 서면 약간 멀어지고 싶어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얘기 잘 하시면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애로사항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아, 홀 손님을 빨리 잡는 게 제 목표라서 저희
그래도 또. 테이크아웃 비중 아직까지 여기는 많으세요?
거의 80%가 테이크아웃이라서.
오, 80% 테이크아웃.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외부, 내부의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도 좀 필요하고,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잘 들으셔야 되는 게 길쭉한 모양이어서 그래요.
네. 네. 네, 맞아요.
매장이 모양이 이쁘다고 하는 게 보통 가로로 넓어야 돼요.
네.
전면부가 넓고 이 안이 좀 약간 좁더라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매장 같은 경우는 길쭉한 에 있어서 안이 잘 안 보이는 그게 좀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또 요즘 보통 이렇게 생기면 테이크아웃처럼만 보이니까.
네, 그니까요.
예.
그래서 밖에다 사진을 걸어 놓으려고 인화 신청을 해놨습니다.
예. 아, 잘하셨어요.
<laughs>
확실히 빨라요. 제가 와서 이게 안에 보이려면 이 사진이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이미 다 하셨어요. 이미.
아, 진작에 했어야 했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닙니다.
아, 역시 잘합니다. 역시 잘해. 그래서 사장님도 분명히 제 채널의 창업자들한테도 또 얘기해 주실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해요.
네. 아,
그동안 경험이 있을 거니까.
저는 확실히 그래도 저는 카페를 좀 많이 해봤어가지고 약간 각오를 하고 들어왔는데 그래도 경험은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창업하기 전에 카페 경험 1년 이상은 무조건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냥 막 했다가는 많은 고난과 <laughs> 역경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 준비를 하시고 크레이저에서 확실하게 교육도 다 받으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진짜 저는 느끼는 게 사실은 특히 나이를 먹은 사람들 있잖아요.
네.
특히 이제 40대 후반, 뭐 50대 이런 분들이 창업을 하려고 하면 사실은 이런 기회, 이렇게 사장님처럼 젊을 때부터 할 기회를 놓친 거잖아요.
네. 아,
지금 뭐 알바를 하려 해도 못 하잖아요. 사장님, 저처럼 나이 많은 사람 뽑으실 거예요?
아, 살짝 어려울 것 같긴 해요.
냉정하게. 어렵죠. 솔직히 되게 돌려서 얘기하신 건데 <laughs> 일단 이력서에서 탈락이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창업자들이 사실은 힘들죠. 힘들죠. 그래서 우리도 이제 교육을 그렇게 시키는데 우리 사장님은 워낙 잘하셔가지고 <laughs> 교육을 진짜 막 짧게 끝냈다니까요. 이런 경우가 없어요.
아,
저희 진짜 교육을 하면서 이런 경우도 처음이어서 너무 잘해서 스팀 저보다 훨씬 잘 치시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라떼 아트도 저보다 잘해. 막 이게 겸손하게 스팀이 엉망이에요 하면서 딱 했는데 갑자기 막 하트가 막 그려져 있고 뭐 안에 뭐 막 그려져 있네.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되게 잘 하시고 여러분들도 창업을 하시기 전에 사장님 말씀처럼 이 경험을 많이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맞습니다.
아마 멘탈적으로도 많이 흔들릴 거예요. 그죠?
그쵸.
근데 뭐 사장님은 잘 버티시고 있는 거죠?
네, 저는 이전에서도 그런 경험들이 많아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힘드셨나 봐, 옛날에.
그쵸. 거기도 테이크아웃 매장이었는데 거의 뭐 아침 점심으로 100잔, 200잔씩 막 파는 곳이었어가지고 바도 훨씬 좁았어요. 여기 한 반에 반?
반에 반.
<laughs> 그런 곳에서 했어가지고
그러면 테이크아웃이 힘들었어요? 아니면 매장 큰데 그때 투썸에서도 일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투썸, 드롭탑, 이디야 뭐 다 해봤습니다. <laughs>
어디가 제일 힘들었어요?
저는 투썸이 약간 너무 틀에 박혀있는 그런 <laughs> 게 있었어가지고
투썸. 어떤 의미에서 틀에 박혀 있다는 게?
약간 유도리 있게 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레시피 같은 것도 막 얼음 개수까지 막 그런 것도 있었고 <laughs> 살짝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대기업의 그 카페 프랜차이즈들이 약간 그게 좀 있어요.
네, 맞아요. 아,
근데 지적을 좀 잘 하신 게, 얼음 같은 경우도 강도라든가 녹아가는 거 이런 거 따지고 보면 사실은 얼음 개수를 그렇게 맞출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쵸. 그쵸.
어떻게 보면 눈대중이 좀 필요한 건데 그것까지도 이렇게 하느라고 좀,
맞습니다. 네. <laughs> 그쵸. 좀 오래된 거긴 한, 오래된 옛날 얘기긴 한데, 지금 모르겠는데 <laughs> 옛날에는 그랬어가지고.
아, 지금도 그래요.
아, 그래. 레시피 막 시험 보고, 카드 시험 보고 막 그랬어가지고.
지금도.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매뉴얼은 필요한 거예요.
그쵸.
예, 기업들에서 그런 매뉴얼을 잘 지켜나가는 것도 필요한 거고, 왜냐하면 너무 또 유도리, 우리 회사는 좀 유도리를 좀 많이 발휘하는 <laughs> 편이긴 하지만, 예, 그 유도리가 또 너무 지나치다 보면은 이 중구난방이 돼버리거든요.
네, 맞아요.
예, 맛이 어디는 또 이런데 어디는 또 이렇다 이렇게 돼버리면 브랜드 이미지로서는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굉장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유도리가 좀 많이 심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런 점이 좋아가지고, <laughs> 약간,
<laughs> 예, 왜냐면 현장 상황마다 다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장비도 다르고, 예, 얼음도 어떤 데는 뭐 후시아키 쓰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뭐 이렇게 아이스로 쓰는 데도 있고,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얼음 강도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현장 상황마다 사장님이 판단을 잘 해주셔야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매뉴얼적인 부분 어렵고, 그다음 또 어려운 데 있었어요?
어려운 점은 딱히 <laughs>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워낙 잘하시니까.
이제 열심히 해야죠. <laughs> 손님들 많이 오시게.
<laughs> 왜냐면 저희도 저희 가맹 점주 입장으로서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laughs>
다양한 경험이 있으니까 뭐 디저트도 그렇고, 디저트 만드는 데는 어려움 없어요?
아, 레시피가 잘 나와 있어가지고 <laughs> 일단 레시피대로만 하면은 금방 만들어서.
와, 이것도 힘드시다는 분들 진짜 많아요.
아, 그래요.
진짜로, 진짜로 농담 아니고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진짜 이런 분들, 아, 진짜 많아요.
아, 이게 시그니처인데. <laughs> 어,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아, 이거 당분간 힘드니까 이거 좀 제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그때 하면 안 돼요. 이런 분들 진짜 많아요.
어,
아닌 것 같죠?
아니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시그니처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잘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노력이 좀 덜 되는 사장님들도 실제로 계세요.
음, 어,
실제로 많고, 그래서 우리도 더 훈련시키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경험이 있고 경험이 없고 그런 분들하고 차이인 거예요.
<laughs>
누군가한테는 쉽지만 누군가한테 되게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사장님께서 말씀한 좋은 대로 많이 좀 경험을 하면 좋겠지만 그게 또 쉽지 않으니까.
교육을 그러면 더 열심히 <laughs> 받아서 해야죠. 뭐 어쩔 수 없죠.
그렇죠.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럼 맨날 바리스타 자격증 따로 간다고 해도 맨날 엉뚱한 것만 하고 오니까.
맞습니다.
그래도 오늘 사장님 만나 뵙고 되게 기분이 좋네요.
<laughs> 멀리까지 찾아와 주셔가지고.
잘하고 계시니까. 아니, 아니에요. 저 그냥 요새에서 올라오는 길에, 서울 가는 길에 그냥 어차피 서울 뭐 올라가는 거잖아요.
아,
뭐 옆으로 살짝 오면 되는 거니까.
<laughs> 살짝 많이 오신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도 사장님들처럼 그래도 가급적이면 많이 경험을 하라는 게,
네네, 그쵸. 여러 상황들이 있으니까.
그게 그죠, 그죠. 지금 뭐 배달을 하시고 이런 것도 잘 하시는 거 보니까 걱정이 없습니다.
네. <laughs> 아닙니다.
왜냐면 장기전을 해야 되는데 장기전을 하실 준비는 돼 있고, 지금도 잘 하고 있고, 뭐 칭찬이 워낙 자자하니까 우리 직원들 사이에서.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지금 금산점이니까 주소 여기 쭉 들어갈게요.
금산읍 상리 32-6 크레이저 커피 금산점입니다. 서비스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금산점, 여기 충청도 계신 분들은 한번 이쪽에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이 정도로 끝낼까요?
네, 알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
<laughs>